예, 어서 오세요.
어. 아, 나 저거 잠옷 저거 사야
이제 또 그렇죠.
죄송합니다.
어서 오세요.
얘가 쓸만한 속옷이 있을까요?
어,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둥그렇게 펴봐. 밥 들어가는구만. 밥 들어가는구만.
음.
이거보다 작을 수가 있나?
응.
저거랑 비교해봐, 크기를.
아빠 약간 이럴 때 좀 당황스럽다.
음.
맞아.
저거랑 비교해봐, 크기를.
큰 것 같은데.
만약 크면은 아빠가 반품해줄게.
그럼.
그 혹시 애들은 평균적으로 몇 살부터 이제 저런 그걸 착용하는지, 저런 그걸 착용하는지.
저런 거.
아, 브라타?
입어야 되는 그 판단 저기가.
음, 잘 모르니까 괜히 좀, 아, 이런 게 어려움이 있겠다, 아버님이.
음.
입어야 되는 그 판단 저기가.
이렇게 나이는 딱 떨어지지는 않고요.
음,
가슴에 몽우리가 잡힐 거예요.
음.
맞아요.
그러면 이제 본인도 그걸 알 거예요.
음.
아이가.
아파.
아프지, 그치, 아프니까.
아프니까 보, 어, 아파.
그러면 아무래도 내 신차 변화 저기다 보니까 어, 그런 걸 뭐 아빠한테 막 아빠 나 몸 생겼어 뭐 이렇게 얘기는 안 하겠죠?
아. 딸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속옷 가게 사장님한테.
맞아. 얼마나 조심스러우면.
예.
예.
그쵸.
그러면 이제 애가 아, 제가 눈치껏 그냥 나중엔 이한이 크면은 이한이가 혼자 이런 데도 와서 그냥 척척 사고 해야 돼.
이제 아빠가 봐서.
그러니까 이제 알아야 될 게 또 많아진 시기잖아.
그래.
맞아, 맞아.
음.